휴대폰 짐벌 베스트 3. 흔들림 없는 촬영을 위한 필수 아이템. 스마트한 영상 촬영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혹시 흔들리는 영상 때문에 고민하고 계신가요? QAML F8 3축 휴대폰 짐벌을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흔들림 방지 기술과 3축 디자인 덕분에 부드러운 비디오 촬영을 보장해줍니다. 아이폰과 샤오미 스마트폰 모두와 호환돼서 어느 환경에서든 안정적인 영상을 남길 수 있죠. 무선 리모컨과 USB-C 충전 기능도 있어서 사용하기 매우 편리하답니다. 사용자들은 이 QAML F8 짐벌로 촬영한 영상이 마치 전문가가 찍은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특히 깔끔한 손떨림 방지가 돋보인다고 합니다. 지금 QAML F8 짐벌로 완벽한 영상을 만들어 보세요. 이 제품은 바로 Roreta 2023입니다. 이 제품 정말 스마트하게 사진과 영상을 동시에 촬영할 수 있는 방법을 제공합니다. 혹시 셀카와 영상을 따로 찍어야 해서 불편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Roreta 2023에 주목해보세요. 이 제품은 휴대폰 짐벌, 셀카 스틱, 그리고 무선 삼각대를 하나로 통합한 혁신적인 기기입니다. iOS와 안드로이드에서 블루투스 셔터를 통해 원격으로 제어할 수 있어 더욱 편리한 촬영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안정적인 짐벌 기능 덕분에 흔들림 없는 영상과 사진을 한 번에 손쉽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실제 사용자 후기를 보면 Roreta 2023 덕분에 영상 촬영이 훨씬 쉬워졌다며 더 자주 스마트폰으로 촬영하게 되었다고 하네요. 여러분도 Roreta 2023과 함께라면 일상이 훨씬 더 편리해질 겁니다. 완벽한 촬영을 위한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흔들림 없는 촬영을 원하지만 쉽지 않으셨죠? 또 여러 언어 지원이 부족해 불편하셨다면 주목해주세요. 바로 AOCHUAN 3축 핸드헬드 짐벌입니다. 이 제품은 안정적인 3축 시스템 덕분에 흔들림 없는 촬영을 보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 XE AI 얼굴 추적 기능이 있어 정말 뛰어난 화질과 선명한 영상을 제공합니다. 앱도 다양한 언어로 지원되어 사용자 편의가 상당히 높습니다. 실제 사용자들 사이에서는 여행에 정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빠른 배송과 높은 가성비 또한 매력적이죠. 이 기회에 구매하셔서 안정적인 촬영의 세계로 들어오세요.